4, 4, 5, 2, 2.
아, 4452.
어.
100 가나요?
이미 틀렸어!
아, 맞다. 1, 1, 4, 3, 5.
1, 1, 4, 3, 5?
야, 그래도 괜찮아.
5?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브라질. 이거 문학 아니야?
4, 3, 5, 2.
4, 3, 5, 2?
5, 2, 5, 2. 5, 2, 5, 2.
아, 말도 안 돼.
이제 화덕 갈게.
아, 화석 틀리면.
2, 4, 3, 4, 5, 4, 3, 1, 1, 5, 2. 다 맞았다. 야, 너 1등급이야. 이거 1등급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1등급이야.
세 개 틀렸, 아니, 네 개 틀렸어.
아!
잠깐만, 이거 7번인가?
7번.
7번에 배점 2점. 하고,
너
다 2점이어야 돼.
밑에, 밑에.
10, 20.
뒤에서 두 개.
아, 2, 2, 3.
아이고.
얘 몇 번이야? 잠깐만. 4, 3, 5, 5지.
얘 마지막 건데, 공통?
30번이지. 2. 하면은 2, 3, 6, 9.
오, 1등급이야.
91? 아니야, 92잖아,
1등급이야?
92야.
1등급.
91 아니야? 92던데.
아!
아, 잠깐만.
갈게.
그 사이트마다 다른 거 아니야?
일단 여기다 써놔. 점수.
야, 수고했다, 동아가.
어. 야, 진짜 수고했어.
진짜로. 나 최초 싹
수고했어.
손
가능이네, 지금.
내가 해줄게.
떨림.
쌉 가능이야, 진짜.
짝수역이었어.
마이너스 다시 해야 돼.
45 맞췄어.
20 맞췄어, 그래. 야, 여기 221 맞아?
자,
나 이거 찍은 거임.
가보자.
하고 있으니까 gx의 그래프가 대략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예측이 돼.
네?
54524.
5, 4, 5, 2, 4.
첫 장은 맞아야 돼?
53143.
5, 4, 1, 4, 3.
21542.
2, 2,
1, 1.
21.
1, 5, 4,
5, 4, 2, 2, 2, 2.
아! 아, 찍은 거, 나 1로 찍었는데 다 틀렸노.
7, 33, 96, 41,
1점만 맞추면 돼. 괜찮아, 괜찮아.
오호!
36, 16,
아씨, 말도 안 됐죠? 잘못 찍었다. 17번이라 17로 찍었는데.
64.
어?
이거 뭐야?
나 이건 풀었는데?
68에 너
너 계산 실수다.
화통 가보자고.
뭐래?
531 332 3 3 25 19.
3, 3, 2? 어, 뒤에 두 개 못 풀었어, 어차피. 어? 아, 시끄러워. 나 221.
채점 해보시죠.
나 115 나왔는데, 이거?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단, 공통에서 3개 틀렸죠?
자.
그러면은,
야, 근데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아, 시간.
뒤에서.
뒤에서부터, 4, 4, 4, 4, 4, 3, 4.
미쳤다.
자, 영어 측정해볼까요?
어, 우리 둘이 똑같아, 점수?
오, 나 65점이야.
야, 똑같이 틀린 거 아니?
지금 현역 최저 맞추려는 학생의 채점
영어 가보자고.
네.
중입니다.
저 영어가 중요해요, 영어가.
가채점 채점.
야,
영어.
2,
근데 이 국어 2등급은 맞지?
응.
어, 2,
아니, 최소 2등급. 2등급은 86부터야.
아,
25131.
이번에 듣기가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듣기야. 어, 맞아.
43452.
난 안 봤는데.
<laughs> 님!
아니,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21512.
2?
다 풀 수 있을 정도였어.
너 20번을 틀리냐? 아, 25번?
15번이야, 15번이야.
20번이 뭔데?
15번.
영포장이라서.
이거 3점짜리야, 이거 3점짜리.
아, 씨벌.
그리고, 뭐야, 16번부터지?
그거잖아. 막 잘라잘라 말하고 얘가 마지막으로 뭐 누가 뭐라 말하는
아, 반응 말고?
아, 근데 내가 못 들었어. 막 콘서트 갔다가 멋있게 하던데.
거. 나도 틀렸어, 근데 여기.
어, 뭔데 얘.
4, 1, 2, 1. 다음 뭐지? 뭐지? 아, 3, 2, 1, 5, 4.
두 개.
잘하는, 그래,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몇 번 틀렸어?
이 몰라, 이거. <laughs> 뭔지도 몰라.
그거 2점짜리야.
아, 다행. 2점짜리 틀리노?
<laughs> 26번부터 4, 3, 3, 2, 4.
레알이네, 그건. <laughs> 오케이. 2, 4. 오케이.
5, 3, 2, 5, 4.
이사가자.
5, 3, 2, 5, 4. 미친.
오케이. 5, 3, 4, 4, 1.
3컷 뜰 것 같은데?
5, 3, 4, 4, 1. 안 될 것 같은데?
2, 5, 2, 3, 4.
2, 5, 2, 3, 4.
어, 나 밑줄 이해했었는데.
<laughs> 맨 뒤에 네 개 그거 아니? 그.
채점 let's go.
맞아, 그거.
채점 let's go.
소설 같은 거.
야, 3점짜리만 알려주면 안 돼? 3점짜리 뭐 있는지?
잠깐만.
아, 배 아파.
몇 번 틀렸어?
왜? 똥 싸!
15번이 3점이고.
어허?
아이고, 아이고.
뒤로 가서 먹어.
근데 이거 내 책상이거든요?
<laughs> 2점?
20, 얘 2점.
오케이.
얘 3점.
근데 2점짜리를 개 많이 틀렸노?
얘 2점.
어?
아니, 근데 이번에 다 어려웠어.
안 읽었어, 중간에 거의.
40번에 2.
우와, 이건 맞는 거를 세는 게 더 빨랐어.
괜찮아. 얘 2점.
<laughs> 닥쳐.
야, 팩트 폭행하지 마.
와, 씨, 아, 잠깐만. 야, 이거 내가 계산이 될 것 같은데.
계산해보세요.
자, 일단 5점. 자, 10점, 15점, 20점, 25점, 30점. 와, 70이다!
야, 너.
최저 뭐야? 몇?
나 최저 국영수. 잠깐만.
구경탐, 구경탐.
어.
구경탐 3합 11.
일단, 3합 11이니까, 야, 이거 6등급 나와도 돼.
야, 이거 무조건 돼, 무조건 돼.
수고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근데 이거 6등급 나오면 어떡하면 윤사.
안 나와, 안 나와.
그래. 근데 이번에 좀 많이.
윤사 좀 불러봐. 근데 나 진짜 이번에 생긴 윤사가 진짜 첫
진짜 레알 개해야.
개빡셌어.
장부터 막혔어.
그냥 막혔어.
너 안 봤니? <laughs>
아니, 한국사랑 생인 윤사 다 했거든.
오케이, 국사 갑시다.
국사.
자, 내가 매국노일까 아닐까.
나 국사, 나 개 어려웠어.
나 한국도 어려웠는데. 맞아. 아니, 진짜 처음 보는 거밖에 안 나와.
그니까. 51331.
3, 1,
어, 다 맞았어. 45253.
2, 5, 3? 에이씨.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54132.
너는 매국노였어!
아니야, 24321.
4, 3, 2, 1. 와, 뒷장 다 틀렸어.
야, 너 아니야, 1, 1, 1.
1, 아. 오케이, 자, 몇 점인지 세볼까요? 여기 일단, 에다가 32, 28?
5, 6, 7. 미친 거 아니야?
야, 5등급!
야, 4등급.
4등급이야?
응.
어, 5등급만 아니면 돼.
아, 5등 생일 보자고.
여기 옆에다 4 써, 4.
어, 4.
여기 3 쓰고.
어, 3.
아주 콘텐츠에 진심이셔.
어.
그니까. 야, 근데 이거 콘텐츠가 돼?
수학은 이따가 확인하자. <laughs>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 4, 2, 5, 5, 5.
어?
첫 장은
온리리노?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맞아야지. 어, 근데 이게 3, 3, 4, 4, 4.
3, 3, 4, 4, 4.
아, 하나 맞았고. 어.
깜짝아.
1, 2, 1, 3, 1.
1, 3, 1, 미친.
야, 근데 이번 생년 등급 컷이 진짜 낮아.
맞아.
근데
4, 3, 2, 5, 5.
너 6은 100% 안 나와.
6은
야,
어.
아니겠지?
내가 3개 5개 맞았어. 괜찮아.
<laughs>
8번 2점, 8번에 2, 그리고 10번 3점, 13번 3점.
응?
3점, 3점.
응? 왜 333이냐, 여기?
아, 잠만. 잠만, 잠만. 2점, 2점.
왜, 나 근데 여긴 다 맞,
어? 10 빼기 18, 나 이거 계산 안 돼. 자, 11, 18, 30, 32.
32. 32?
32?
이거,
4 뜨겠는데.
4 아니면 3, 그냥.
아니야, 4, 3컷이 31점이었어.
어?
그럼 3, 3, 3.
3이라고? 야, 32점 맞았는데.
3이야. 3이야.
윤사 진짜 개좋대.
윤사 나 그냥 개망했어. 그냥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1, 3, 4, 5, 4. 아, 쏘리.
5, 5, 1, 3, 4.
응?
나쁘지 않은데?
4, 3, 2, 2, 5.
3, 2, 2, 5.
5, 2, 4, 1.
5, 5, 2, 4, 1. 자, 야, 생각보다 덜, 아, 비슷하네. 오케이.
5, 3점, 3점, 2점, 2점,
어, 3장. 음, 음, 왜?
3점, 3점, 3점.
어? 어?
요!
자, 말하지 마지.
하나, 둘, 그러면 3, 9,
이따가 다 끝나면 해야 돼.
19점이니까 31점?
19니까, 아, 31점.
근데 똑같네, 거의.
비슷하네. 둘 다 존나.
이제 일본어까지 채점하고 이제
1번은 없.
근데 나 일본어 봤거든?
일본어 없다?
야, 한자가 더 많이 나와, 일본어보다.
야.
근데 일본어 문제 왜 이렇게 많냐?
30개예요. 미쳤지?
나 20문제일 줄 알았는데.
40분 보더라고. 나 진짜 중간에 그냥 또 싸고 저 퇴장시켜주세요.
와.
근데 우리는 일본 너 제2외국어 볼 때,
어? 어, 한 10몇 명 있었어.
우린 그때 나갔어. 제2외국어 볼 때, 거의 시작할 때.
진짜?
진짜 늦게 나갔어.
아, 우리 반에 근데 약간 실수가 많았던, 그 약간 한양대 과장 입은 언니가.
야, 너무 오래 걸린다.
아니, 너 제2외국어 선택해서 그래.
이게, 아, 그래?
그래서 재수생이 있어. 우리는 안에서 다 고3이었어.
어. 어.
빨리 채점하자, 이제 일본어.
아니, 우리는 8명밖에
잠만, 다운로드 중.
응.
없었다니까? <laughs> 뭘, 나 약간 그, 이제 엔팀 라이브도 그 청의로 알아듣고, 일본 대충 듣는 것 같은데? 하고 왔더니, 이런 데 독해더라고요.
야매로 풀었어, 야매로. 야.
사실 듣기 평가가 없더라고.
자, 그러면 한번 채점해봅시다.
가보자고.
듣기 평가 있을 줄 한 거야?
아!
1, 5, 3, 2, 2.
와, 1번 맞았어? 5, 3, 2, 이거 맞았어?
2, 6번부터 잠깐만.
어?
4, 5, 3, 2, 4.
어? 2, 4, 어?
3, 1, 2, 1, 5.
1, 2, 1, 5. 야, 두 개씩 맞고 있어!
미쳤다. 4, 4, 2, 4, 1.
4, 4, 2, 4, 1. 어.
뭐해? <laughs> 두 개씩 맞고 싶었어? <laughs>
여기 3개 맞으면 돼.
5, 2, 3, 3, 5. 4, 5, 2, 1, 4.
2, 1.
몇 점이야?
야, 이건 맞은 거
야, 이건 맞은 거 세라, 맞은 거.
맞은 거 세자, 이건.
맞은 거 세줄게.
오케이. 응?
1점짜리도 있네.
1점짜리야, 1점짜리 같더라고.
얘가 1점이야.
시발.
2, 2.
1점. 2, 어? 2 아니면 1점이더라고.
6번은 2,
어?
8, 1.
응? 이 몇 번이, 어?
그거 뭐야, 13점? 아니, 13번 2, 1.
응? 응?
18, 1.
응?
얘 틀린 거.
올.
끝.
에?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2 아니라 2.
하나 더 맞았어, 이 새끼야.
끝이 아니라고.
14점, 14점. 14.
자, 그럼 이제 등급표 확인식 해봅시다.
네.
자, 등급표 검색해 주시죠.
가보자. 확인했죠?
뭐, 일본어?
예, 일본어랑 수학 이제 한번 확인해 봤으니까.
네, 일본어 볼까요? 네, 4등급이었습니다. 6등급이세요. 와!
와우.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야, 일본어로 해도 상합 11을 맞춰버리는 나이스.
좋았어. 와! 나이스!
개천재, 개천재.
국어 2, 수학 4, 영어 3, 한국사 4, 생윤 몇 점이죠?
음. 어. 생일 몇 등급이죠?
생윤 3등급.
3, 3.
3. 윤사는?
맞겠지?
맞아, 맞아. 윤서 몇 점이었지?
31.31.
3.
4? 3?
4 아니야?
아, 4, 4, 4, 4.
4에 3이야. 4 fucking.
아, 그래도 생일 3이잖아.
이렇게 마무리되었다.
예. 아, 퍼킹이다.